아, 그래서 니네 아버지 뭐 하시는데? 어? 형도 교수다 그러고 너도 유학 갔다 왔고, 야, 니네 집 졸라 부자겠다. 혹시 너 롯데캐슬 다녀? 롯데캐슬? 아니, 타워팰리스? 재철아, 야, 저 조기축구의 명단 좀 사진 찍어 보내봐봐. 기훈아.
지금 보냈어.
아, 보냈어? 오케이, thank you, 고마워. 저 사장님, 저 통장 한번 확인해 보세요.
사라져가고
부장님. 저기.
쳇바퀴 돌듯 끝이 없는 방황에 오늘도 매달려가네.
그렇지, 이래야지.
거짓인 줄 알면서도
아이, 고맙습니다. 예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
겉으로 감추며 한숨 섞.
지혜 도시 기성 그 이름에 걸맞은 마 시장이 되겠습니다.
우리를 도와줄 사람이 필요해.
내가 보기엔 넌 법 좀 아는 깡패 새끼일 뿐이야.
무법도시 기성으로 내려오시죠.
제가 변호사로 복귀하는 그날 판사님의 죄를 철저히 조사하고 밝혀서 법정에 세울 거니까요.
안호주가 움직이는 곳에 우영만 있을 거야.
우상필이하고 아재 그 년놈 다 처리해본다.
넌 내가 반드시 법정에 세운다.